뭐야? 이거 어떻게 접속한 거야?
어? 뭐야?
뭐지? 너, 너 친구 아니냐?
어, 그런가?
어, 친구만이다 보니까 스팀 친구인 사람들은 다 들어올 수 있거든?
지금 뒤로 왔어?
아, 나 추방시켰어. <laughs>
어. 어, 터지는 애?
Okay, I hope you're all right, Michael.
어, 뭔가 부푼 꿈을 안고 헐, 얘 이런 것도 하네?
아,
같이 한번 도와줄까 이러다 왔는데 추방. <laughs> 미안하지만 어, 일단 둘이서 끝내겠습니다. 혹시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벌써 갔냐?
뭐죠? 여기가 아닌데.
아래로 내려가는 거 맞는데?
아, 여기서 뭘 찾, 찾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본데? 활 주세요. <laughs> 품에 안고 안 놔주시네요, 활을. 화살 주세요.
장치를 찾으래.
기폭장치? 마이클 어디 있냐, 근데? 마이클이냐, 이거?
마이클, 뭐지?
아니, 얘 마이클인가 해서. <laughs> 아니겠지?
어, 내려, 내려갈까?
아, 아니야, 여, 여기 있다는데? 마이클 숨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마이클? 뭐지? 마이클?
어디 있을까?
마이클이 어디 있을까? 이 안에 있다는데.
설마 위층 거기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네! 야, 딱 봐도 여기 있구만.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가자. 어, 마이클 그럼 어디 있는 거야?
몰라, 죽었나봐.
아니야, 이거 내가 보기엔 마이클이 이거 그냥 짬 때리고 간 거 같은데, 무서우니까. 빨리 도망쳐! 이러고 <laughs> 그냥 얘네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 이러고 그냥 간 거 아니네?
아, 말만, 아, 잠깐만. 오케이.
Good job! 네, 좀비 올려오고. 길 저기 위다. Grappling hook 준비!
어딥니까?
여기, 여기 나 있는 곳.
어, 거기야? 오오오.
오케이, 좋아. 가자.
가자.
<laughs> 거기 왜 갑자기 점프했냐.
뭐야?
오케이, 여기 아래가 아니고 여기다. 가자.
아, 마이클 죽은 거 아니겠지?
I have the detonator now. Let's see what this is all about.
아, 안 죽었어. 시체 없으면 안 죽은 거야, 여긴.
아휴.
나가자.
<clears throat>
아! 개오반?
아, 어.
어, 됐다. 어, 다행이야.
오.
X자로 저렇게? 야, 아니네. Angry, angry face네.
어, 그러네.
Thanks, I hope it's enough.
와.
You had any contact with Jade?
예. 어?
Jade, J- is that you?
아, 저건 무시할 수 없지, 저건.
So, do you believe me now that I'm on your side?
와, 미친.
Sons of bitches!
와,
와, 미친놈들 이거.
If you're really on our side, you've got to contact the G R E.
야, 일단 도망가자, 빨리.
They must stop the minister from bombing the city.
아, 가, 오, 고. 따라와.
I know, but I lost my one and
와.
이 근처에 있는 안전 거기 shelter로 가자.
only way to reach them.
어, 개새끼네.
와, 씨, 이거 이렇게 해먹네.
To do it.
어, 나 항상 궁금한 거 있었는데 이거 왜 번쩍번쩍 빛나?
Okay, Jade, you heard that? We have to meet.
펜스 trap. 어, 필요 없는 거다. 가자, 올라가자.
Building on Emerald Canal. We'll go from there. And Crane,
에메랄드 캐널에 있는 빨간색 건물에서 보자는데?
the infected here are even more ferocious than the ones in the slums.
에메랄드 캐널? 가자.
응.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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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일 없었어.
Have I got a deal for you?
자, 또 좋은 걸 사왔는데요. 어, 여기 있습니다. 다 사가시고요. 여기 또 사가시고.
안녕하세요. 강속구 스페셜.
강속구? 어, 폭발화살 좋고요.
폭발화살.
폭발화살 있으면 쟁여놔. 되게 좋아.
어. 아, 나 줄게.
아니, 너 써.
아, 난 굳이 막 필요 없어서.
어, 나, 나 줘, 그러면.
음. 자, 판매. 어허, 강철바루. 이거. 안티 가이드 이거 이거 팔고.
다시 우리 슬슬 밤이라 또 가야 돼요.
어, 그래, 가자.
어, 다 할 건 했어?
어.
예, 가자.
어어.
야, 쟤네 봐, 봐. 오른쪽에 봐봐. 밤인데도 저기 저러고 있다? <laughs> 불쌍한 녀석들. 그걸 왜 쏴? <laughs> 미친놈아! 개못됐어.
쟤 애들, 아, 쟤, <laughs> 죽어야지.
뭘 죽어야지, 야.
살아있어도 쓸모없는 애들이라고.
저 위에 안전, 안전지대로 가. 이리 와. 저리로 와.
어,
오케이. 하룻밤 자고 가자.
오케이. 어.
뭐였지? 여긴가?
여, 여긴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아, 저 안전지대면 무기가 없어져.
안전지대 맞아? 어, 그러네? 그냥 안전지대를 빙자한 구란데? <laughs> 그러네. 하수도 그냥 진입하는 데네. 어차피 여기 바로 앞에 제이드 만나는 데 있으니까 가자.
어.
만나면 뭐 진행되겠지. 여긴가? 어차.
어디로 가야 돼?
아래. 여기. 왔어, 나? 조각상. 들어왔어?
어어어어.
괜찮아요? 아저씨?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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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어떻게 들어가?
<laughs> 여기, 여기, 이거.
<laughs>
Jade!
어?
Jade!
뭐야, 또 없어? 이게 뭐야? 전갈의 고리? 전갈?
Troy, this is Crane. Rais has taken Jade. He, he has her in some museum somewhere. Do you know what he's talking about?
Museum, yes. Rais is using it as his headquarters. Crane, you can't go there. That place was built as a fortress. You'd be walking into a massive trap.
No, no, no. It's not subtle enough to be a trap.
음?
But there's got to be a way to sneak in, right? I mean, some way to surprise him?
Let me think. Uh, Tariq, maybe?
뭔 뜻이야?
He's the museum's curator.
모르겠어.
He should know something about the dungeons hidden beneath the fortress.
전갈.
Great. I'll talk to him.
All right, there's a building with a rooftop garden. You'll find Tariq there.
몰라.
And listen, if you get the chance, find yourself some new weapons.
이게 뭐야? 새로운 무기를 장비하는 게 좋다고?
You'll need them.
뭐야?
여튼 뭐 어딘가로 납치가 됐다.
어, 그치.
그러니까 찾아라. 뭐 이거 아닐까?
맨날 납치당해. 왜, 왜, 왜 안 열, 왜 안 열고?
아, 생각해보니까 문이 있었잖아.
왜 열, 열면 다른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새로운 장비를 얻으라는, 사용하라는 게, 내 생각에는 그냥 이제 좀 터프한 싸움이 될 것 같다. 그 소리 같아.
음,
음, 한번 해보자. 어, 어려울 거 없지.
그래. 자, 그러면 우리 일로 나가야 되나?
가야지. 박물관 찾으러 가야지.
하룻밤 어디서 못 자나?
못 자지. <laughs> 어쩔 수 없지. 어, 쉣. <laughs> 어, 쉣.
<laughs> 제, 제 구독
어, 나 모르겠고요.
살려줘.
아, 일단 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 거야, 아마. 아마, 아마. 어.
아!
어? 근데 드로를 버릴 수...
괜찮아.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아!
버려, 버려, 버려. 빨리 가.
그렇게 되나요?
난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부터는 <laughs> 망설임 없이 버리겠어.
잘 보라고.
됐어. 자, 어, 또 뭐가 있네?
어, 여기 어디야?
아, 좀비? 좀비 정도야, 뭐. 아, 진행하고 있을게.
음.
이건 가, 가뿐하지. 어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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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어, 뭐야?
왜? 왜, 왜, 왜?
어, 끄! <laughs>
어? 왜?
아, 바닥에 내려왔더니 너무 많은데? 아, 오지마, 여기. 어.
음.
죽어야 돼. 밤엔 죽어야 돼, 무조건.
아, 나 잠깐만 화장실 좀요?
갑자기 여기서?
아, 지금 나 어디 안전한 데 숨어 있어.
아, 나도 안전한데 <laughs> 숨어있거든? 어.
어.
새로운 new gear나 보고 있어야겠다.
음. <laughs> 기다려.
어.
어. 뭐야?
어, 왔어?
뭐가 빠졌어가지고.
일단 아침 좀 보내자. 일로와. 안으로 들어와.
어.
여기 근처 맞지?
아, 근처.
아, 아침 일단 보내고 시작하자.
제발. 어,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왜, 또 왜?
아, 아, 떨어져서 죽을 뻔했어.
무슨 일이야? 에이, 너 얼른 낙법 배워야겠다.
진짜 배워야 돼요. 일단 잠깐, 자자. 어, 나 레벨업 했어. 기다려봐.
어, 여기 쿼터마스터도 있어, 여기.
아, 있어? 낙법 배울게, 지금.
잠깐, 쿼터마스터가 뭐야, 이거 쿼터마스터 맞아, 얘? 아닌 것 같은데? 음.
잠깐만. 낙법 좀.
아, 천천히 와. 이거, 씨. 이렇게, 이렇게 아래에서 보면 어떻게 되지? 오. 야, 밤 이겨냈는데? <laughs>
어, 그러네?
가자, 그러면. 다시 갈게, 일단.
아, 이거 배울걸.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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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아, 어, 전문가 스킬 배울까? 무기 설계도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운대.
전문가 스킬? 왜? 너 근데 마이크 선이 빠졌던 거냐?
아니, 왜?
아니야, 약간 좀 달라져서 얘가.
마이크 이상해졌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쉴드를 배울까? 전문가를 배울까?
그게 뭐야? 쉴드 전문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쉴드 마스터,
어, 쉴드 마스터.
어, 아니면은 전문가.
그러니까 이게 효과적, 그러니까 무- 전문가 스킬 효과가 뭐냐면 무기 설계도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운대.
음.
그러니까 critical 확률이 올라가는 거지.
아, 나 그거 두 개 다 배웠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
별, 별로야? 오케이. 일단 낙법을 좀 배워야겠다.
어. 그냥 나도 모르겠다? <laughs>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
그럼 나 실, shield를 배울게.
음.
쿼터마스터한테 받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그냥 가자.
어,
고고.
가자. 오케이.
야, 씨, 용기 잘 가네. 아, <laughs>
왜? 뭐야, 나 갈게. 어딨어?
아, 아, 다리 삐었어.
괜찮아?
아하이.
나 간다.
어, 좀 많은데? 괜찮겠어?
형을 구할 수가 있다면. 어, 좀 많네?
어, <laughs> 아, 다시 올라갈래, 그러면? 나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아, 살아서 보자.
어, 안녕. 아,
어?
어?
라이스 사병이네?
아, 다시 간다. 어? 상자. 상자는 당근 빠따지. 자, 뭐가 나올까요? 구데기가 나왔고요. 어, 바로 앞에 있네. 아, 이거, 이거 얻느라 온 거야?
어. 어, 잠깐만.
라이스 사병 개뚜까 맞고 있는데? <laughs> 어, 어.
내가 지금 좀비 그 어그로 끌었어.
내가 그 사이에 궤도처럼 털어주지. <laughs> 개꿀?
오.
야, 열었다. 털고 가자. 고!
예.
고! 고고고! <laughs> 미친놈들 아니야.
아.
가자, 가자, 가자. 그냥 무시하자, 그냥. 너무 많아, 무시해야 될 게.
와. 어.
얘네 이름이 군인가봐. 그러니까 큰 망치 들고 있는 애 있지. 걔 이름이 군인가봐. 군대란 뜻이 아니고 군.
군?
쟤네 근처 지나갈 때마다 군 사냥하기 이런 거 뜨네.
어, 나 왔어.
어, 나도 가.
어.
왔어. 박물관 관리인이 이 사람이야? 그러네.
So you're the new running guy. I am Bajram. I'm not much to look at, but I'm a man who can put money in your pockets.
아,
Real money. My scout locates viable predators, and the runner waves a red flag at them. They will then pursue you until you either give them the slip, or they eat your head. Both are acceptable outcomes for me.
So how much?
Uh, since you're just getting started, your reward would be small.
살아남을수록 금액이 커진다.
But that amount will increase as your successes accrue.
음. 얘 맞아? 얘 아닌 것 같은데? 얘 아니잖아.
아.
얘 아니, 아니지 않아?
어?
얘인데?
아니야?
<laughs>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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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왜 엄한 놈이 갑자기 서 있어?
Tariq?
What do you want?
뭐야?
We don't have anything here but a few scraps of food.
음.
Relax. Troy sent me.
Troy. Oh, thank God. I've been a nervous wreck since I found this kid. He's got nobody to look out for him. But I'm not so good with kids, you know.
That's not why I'm here.
But Troy promised she'd send someone.
I need to get into the museum.
The museum. But Troy told me someone would come to help. She promised.
Okay, Tariq, you, you tell me how to get into the museum and maybe I can sort out your problem here, okay?
Rais controls the museum. He would kill you on sight.
Well, then I can't have him see me. Now, Troy said you used to be the curator, and that if anybody would know a way in, it'd be you, so how do I do it?
<laughs> Do you have scuba gear, perhaps?
No.
아, 새로운 장비를 찾아야 될 것 같다는 게 그 소리구만.
Too bad. There's an entrance under the surface of Emerald Pond, but it would be a long swim under the
그놈의 새로운 장비.
스쿠버 다이빙 장비?
water. You would most likely drown.
Yeah, well, most likely isn't definitely, so I guess I'll give it a try.
좋아, 스쿠버 다이빙 장비를 얻어야 된다는 소린데 그걸 어디서 얻냐?
찾아보자.
<laughs>
응? 아, 저기, 저기 가자.
찾으라고 뜨겠지?
어, 뜨네. 가보자.
스쿠버 다이빙 장비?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한번 가고 있을게, 그러면.
어.
야, 빠르게 가시네, 이야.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있으니까
음.
좀 쉽다.
뭐, grappling hook?
어, 이동하기가.
이거라도 없으면은 솔직히 질릴 것 같은데, 난. 나 이제 질릴 때쯤에 이걸 꺼내줘서 다행이야.
어. 아, 맞아, 맞아. 총도 고마워.
어, 총 근데 쓸 일이 거의 없어.
음.
이제 쓸 일이 좀 생기겠지?
뭐, 예고화 했듯이 총 쓰겠지?
그치? 인간, 인간 대전에선 쓰니까.
나,
가자. Come on.
이게 활 질리면 총 쏘면 돼.
아, 활이 절대 질리지 않을 것 같아. 성능은 좀 모자라도 내 거의 뭐 영혼의 동반자나 다름이 없다.
어, 영혼의 동반자까지?
그럼. 예전에 내가 술, 내가 예전에 활 되게 싫어했던 거 알고 있냐?
왜?
곡사를 되게 싫어했어. 무조건, 무조건 hit scan 있는 것만 좋아했어.
어?
와, 씨, 여기 분위기 안 좋네.
뭐야? <laughs>
왜?
이거 뛰는 거 모션 지금 보면은 되게 웃겨.
<laughs> 보고 있냐? 어, 뭐야? 어, 왜 좀비가 여기 뒤져, 뒤져. 얘네가 물속에 들어가면 뒤진다면서? 어, 곱게 보내드려야지, 그러면.
어.
좋아.
저기로 가야 되는 건가?
여기 아니잖아. 그럼 저쪽으로 가자.
어.
근데 스쿠버 다이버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는 어디서 구하는 거냐, 그걸?
아, 뭐 이상한 애들 아니겠지?
스쿠버 다이버 장비. 그냥 가봐, 한번. 어.
그래.
없어도 되지 않을까?
지금 위에 빨간색 누구지?
모르지. 무시할까? 여기 안에 있는 입구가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어, 따라와.
어, 오. 어, 여기 그거 아니야?
음, 되게 깊은데, 근데? 그래서 이러다 뒤지는 각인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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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뒤져, 뒤져, 뒤져.
왜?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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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왔어. 쭉 따라오세요. 따라오고 있는 거 맞지?
어, 어, 위험한데 내 캐릭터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됐다.
뭐야, 스쿠버 다이빙 장비가 없어도 되네. 가자.
음.
Come on.
여기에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식물대 좀비?
Jade's being held hostage at the museum.
댐 있는 데래, 댐 있는 데. 여기 아니겠지.
아.
어, 너 마이크 소리가 또 다시 줄어들었어. 말을 작게 하고 있는 거지?
나 마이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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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그렇게 커질 필요 없어.
<laughs>
어, 여긴가 본데. 아, 좀비 물고기라도 있을까?
아, 설마. 아, 바로 끌 거야.
어, 어디냐, 근데? 야, 여기 길 아닌가 본데? 아니다. 야, 조진 각인데, 지금?
아, 지금 나 내 캐릭터 지금, 와.
숨, 숨 게이지 보이지, 저거. 계속 줄어드는 거.
어,
어, 길을 찾아야 되는데, 서둘러야 되는데, 어, 거의 다 찾은 것 같아.
어. 근데 얘 은근 숨겨지지 길다.
어, 야, 이 정도 숨 참을 정도면 역시 요원을 하는 맛이 있네. 일반 사람이었으면 절대 안 됐지. 파크라이 쓰리 봤냐? <laughs> 일반 사람이었는데 문신 좀 그렸다고 애가 거의 뭐 초인이 되잖아.
아니? 아, 진짜?
어. 잘 그런 거보다 차라리 처음부터 요원이었습니다 이러고 <laughs> 하는 게 훨씬 이해가 쉽지 않냐?
문신 좀 그렸다고 초인 됐다고?
어, 너 안 해봤어?
나 쓰리 다 안 깨봤어.
그래?
쓰리인가? 투인가? 아, 투다, 투. 그, 그 야생에서 태어나는, 아, 야, 아, 야생에서 태어난 거래. 그 야생에서 하는 거.
파크라이는 전부 야생인데?
아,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핑크색 점퍼 입은 애?
핑크색.
그 셔츠 입은 애 있잖아.
핑크색 야생이지.
악당이 핑크색 셔츠 입은 애.
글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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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아, 나 그 나중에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투는 나도 아주 예전에 했던 거라.
보면, 아,
자, 올라가자. 여기다, 여기. 아닌가? 예. 야, 씨. 박물관이 뭐 이래? 어, 야, 잠깐만.
왜?
또,
왜?
또 조랄이야. 너 안 그랬어?
뭐가?
발작.
어.
그래? 나만 그랬어? 차별 오지네.
아, 나도 그랬어.
I hear you.
I'm in.
그는 모르고 있었다.
That was the easiest part of this. You realize that, right?
아니, 알고 있었다.
You really suck at pep talks, Troy.
Not my job, but good luck.
오고 있어. 어,
오고 있지? 아, 오고 있단다. 가고 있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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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는 거 맞냐, 거기?
아오.
맞겠지, 아무래도. 와우.
어, 여기다. <gasps>
왜?
진짜 이제 싸우는 거다. 진짜 이제.
Oh, shit.
야, 총 들게.
Quiet. I heard something.
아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뭐 잠깐이야. 너, 너 바로 총격 맞아 사망했구만. 안 쏘면 죽는 거야.
아, 쟤네들 우리가 보여?
당연히 받겠지. <laughs> 태평한 소리 하고 계시네. <laughs> 무릎에 화살 꽂힌 거 뭐냐, 이거?
아, 이거 분노.
어? 야, 비둘기도 잡았네? 너 비둘기 잡았냐?
내가?
아니구나. 그냥 얘네가 죽인 거구나. 총 네가 먹은 거지?
어, 내가 하나 줄까?
아니야, 필요 없어. 가자.
오케이.